오늘의 말씀은 느헤미야 2장 4절입니다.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말씀의 제목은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라입니다. 하이든은 독실한 신앙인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모범을 보이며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한 번은 저명한 예술인들이 모인 자리에서 고민과 고통의 문제가 화제로 올랐습니다. 경제적 고통이나 좋은 작품이 나오지 않을 때의 고민을 어떻게 극복하느냐 하는 것이 화제의 초점이었습니다. 저마다 한마디씩 하는 가운데 하이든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때 하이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작은 골방을 기도실로 정했습니다. 일에 지쳤을 때나 고민이 시작되면 나는 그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방에서 나올 때는 작은 빛을 발견하고 나옵니다. 하이든에게 있어서 모든 고민과 고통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기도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듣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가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 즉 11월에서 12월이었습니다. 느헤미야 2장 1절을 보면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에 왕에게 나아가게 됩니다. 니산월은 3월에서 4월입니다. 즉 느헤미야는 기슬르월에서 니산월까지 약 4개월 정도 이 문제를 가지고 금식하며 기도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다 보니 느헤미야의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 것을 왕이 보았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라고 느헤미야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사실 술관원장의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 것은 왕으로부터 오해를 받을 수 있는 위험한 행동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기회가 되었습니다. 느헤미야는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는 왕의 말에 4개월 동안 기도하며 생각한 내용을 고백합니다. 첫째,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 재건에 소요될 시간을 정했습니다. 둘째, 주변 총독들에게 조서를 내려서 예루살렘까지 무사히 도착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 하였습니다. 셋째, 왕의 삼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려 충분한 재목들을 공급해달라고 하였습니다. 결국 느헤미야의 말을 듣고 아닥사스다 왕은 이 모든 내용을 허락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느헤미야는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약 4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충분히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문제가 있으십니까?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고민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 먼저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충분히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느헤미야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역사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